십 년 만에 화려한 외출, 윤수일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행을 맡은 노을사랑을 활동하고 있는 가수 서금원입니다. 자, 그러면 옛날 추억이 담긴 동화 같은 시간, 노래에 스치는 영화 같은 시간, 인생의 한 페이지를 멋지게 장식할 소중한 추억이 될 마법 같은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살아있는 전설, 영원한 우리들의 오빠, 불후의 국민가요인 아파트 외에 대중적인 명곡의 싱어송라이터 윤수일 선배님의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수일입니다. 그리고
와우, 최고 최고. 예, 오늘 어떤 마음으로 오셨든 우리들 인생의 애환을 함께 부르시며 위로와 용기 많이 얻으시고 콘서트 한 장면 한 장면 예술 작품으로 함께 하시며 추억이 가득 담긴 행복한 마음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수일 선배님의 인생의 노래를 담고 노래에 인생을 담은 콘서트 함께 달려보고 있는데요. 초대 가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아침마당에서 오 승을 한 태남씨의 우리 어메, 그리고 이분도 역시 아침마당 출신이죠. 열정의 가수 오로지의 세월을 청해 듣겠습니다. 환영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앵콜, <laughs> 앵콜. 예, 하지만 앵콜은 안 돼요. 왜 안 되냐면요, 제 콘서트가 아니잖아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이름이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 엄에 시작하기 전에 멘트가 준비가 돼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노래가 나와서 노래부터 일단 하게 됐는데요. 어, 우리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저에게 어, 부족하고 모자란 저에게 어, 이렇게 과분하고 그리고 너무나도 큰 무대를 내어주신 윤수일 선생님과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레전드이시죠, 우리 윤수일 선생님 콘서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수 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그 사람의 인생이 얼굴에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우리 윤수일 선배님 얼굴 어때요? <laughs> 네, 아직 살아오신 세월의 무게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편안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죠. 예, 한평생을 노래에 담아 인생을 승화시켜 오셨기에 지금의 모습이지 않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간만큼은 윤수일 선배님과 함께 노래로서 아름다운 얼굴로 성형하시는 그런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윤수일 선배님 부르는 노래 다 같이 응원 시작! 윤수일, 윤수일, 박수와 함성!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무대를 어, 빛내주신 모든 여러분들입니다. 일일이 제가 존함을 거론하진 못하겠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그리고 기억력 관계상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러분.